난 유패라고 함. 아, 목소리 약간 좀 쉬었네. <laughs> 예, 일단 오늘 수요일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월요일날 이제 비록 이제 몸이 매우 안 좋아서 못 찍었지만 정상적으로 복주머니 영상 찍어볼까 합니다. 네, 여전히 침은 많이 생기는군요. <laughs> 예, 뭐 일단은 잔말 없이, 아 맞다. 전에 제 아는 지인의 그 대리를 해줘가지고 저걸 시켰어요. 네, 저 대리 구매한 거예요. 나중에 저 돈 받아요. <laughs> 네, 원래 돈 받고 그게 이제 원래 저게 10만원치 산 거여가지고. <laughs> 예, 대리한 게 다행이죠. <laughs> 예, 일단은 저렇게 좀 약간 구매해서 나중에 저거 아마 영상 찍을 건데, 근데 이번 주 토요일에 하필 저가 시험 기간이어가지고 저거 영상 찍으려면 약간 좀 더 오래 걸릴 거란 생각이 듭니다. 망했군. <laughs> 네, 뭐 일단은 그런 사정이 있다는 거 좀 알아주시고 바로 영상 찍어볼게요. 더로우! 융합체 구제장치라는 이제 함정카드예요. 오, 얼마나 본다. 필드 위에 암 표시로 존재하는 융합 몬스터장을 파괴한다. 응? <laughs> 아, 이게 저 카드 같은 경우는 GX 당시, 네, GX 약간 융합이 되게 많이 활발했었잖아요. 예를 들어 히어로나 사이버나 뭐 이런 카드들이 이제 그때부터 약간 좀 융합이 약간 좀 활발해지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? 그때부터, 네, 그때 이제 그걸 저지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아마 융합체 구제장치라는 카드일 텐데요. 근데 정말 쓸데가 없습니다. <laughs> 융합 한정이다 보니까 저걸 차라리 다른 거 하나 더 넣지 않는 그런 생각에 이제 안 되는 카드입니다만, 쉐드로한테도 이제 쉐드로한테 저걸 발동시키면 오히려 쉐드로가 더 개이득이고, 영수한테 발동시키면 영수가 체가라서 이제 또 갑자기 이제 분해되질 않나 이러기 때문에, 네, 그렇게 요즘 이제 그렇게 쓸모없다는 거. 더러우! 뭐 데스한 건 다르겠지만, 어이구, 죽음의 덱파괴 바이러스 함정 카드인데요. 이게 효과가 바뀌었습니다. 네, 네, 이제 다 아시겠지만 1월 이제 뭐였더라? 1월 이제 금제에 이제 에레타를 먹고, 네, 효과가 매우 많이, 매우 많이 바뀐 걸로 기억하는데요. 제 기억상, 네, 효과가 이렇습니다. 자신 필드에 존재하는 공격력 1000 이하의 어둠 속 몬스터를 릴리즈하고 발동할 수 있다. 그게 이제 상대 뭐였지? 필드랑 패를 이제 무작위로 세 번 버리고 그 다음에 세 턴 동안 이제 상대가 데미지 안 받는다 뭐 이런 얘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. 네, 효과가 매우 안 좋아졌어요. 이게 쓰레기 되는, 예, 효과가 이제 거의 쓰레기 됐다고 봐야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, 네, 원래 같으면 이제 약간 에레타를 덜 적게 먹었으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저걸 이제 엄청 뒤먹었을 텐데, 근데 저게 효과가 별로 안 좋아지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안 넣는 이유가 바로 그거입니다. 네, 자세한 효과는 찾아보도록 합시다. 렉이 안 걸린다면 말이죠.
아, 렉 걸리지 마라. 잠시만요. 제가 뭐 보던 게 있어가지고. <laughs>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좀 마도체 이제, 네, 재생한 거 좀 아까 좀, 네, 뭐 좀 연구 좀 하다가. <laughs> 네, 일러스트가 참 많네요. 역시 마도체야. 네, 바로 TC잡이 있네요. 게이드. 오, 렉이 안 걸린다. 게이드, 게이드. 12드, 게이드. 이렇게 이제 들어간 다음에 TCG 샵은 이제 구매 후기 같은 거 많이 올리더라고요. 보면 이런 데선. 뭐 당연한 얘기지만요. 네, 죽음의 맞춰도 아마 나올 겁니다. 효과가 아마 에르타이 먹은 걸로 이제 효과가 나올 겁니다. 네, 제 아마 맞을 건데요. 아, 제발 에르타이 먹은 걸로 나와라. 바뀐 걸로 나오네요. 아, 근데 약간 살짝 렉이 걸리네. 잠시만요. 제가 이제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. 자신 필드에 공격력 1000 이하의 어둠 속성 몬스터를 릴리즈하고 발동했다. 상대 필드의 몬스터 및 상대 필드 전부 다 확인하고 그중 공격력 1500 이상 몬스터 전부 다 파괴하고 그 상대 덱에서 공격력 1500 이상의 몬스터를 3장까지 고르고 파괴할 수 있다. 이 카드 발동 후 다음 턴 종료 시까지 상대가 받는 모든 데미지는 0이 된다. 이게 왜 안 좋냐면요. 공격력 1500 이상까지 몬스터 전부 다 파괴한다입니다. 묘지로 보낸다가 아니기 때문에. 보통 이제 몬스터 효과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웬만해서 파괴한다 효과를 발동했을 때 네, 체인 걷는 효과가 되게 많습니다. 심지어 덱에서까지 파괴해요. 네, 그럼 상대는 아 감사합니다 이러고 있을 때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게 사람들이 안 듣는 이유가 바로 그거입니다. 게다가 이제 상대 다음 턴에 상대 데미지까지 그냥 씹어버리니까 별로 그렇게 좋진 않죠. 반대로 이제 그런 게 별로 없는 덱이면 아까 좀 이득일 수 있겠지만, 네, 그런 보통 게다가 이제 요즘은 공격 1500 넘는 것도 별로 없어요. 되게 생각해보시죠. 여성무사 같은 경우에는 CN 소환하는 방법이 뭐겠습니까? 노인, 임자무사. <laughs> 보통 이렇게 하시고, 네, 보통 요즘 1500 이상 넘는 게 별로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본 덱에, 네, 뭐 그렇다는 거. 따로! 맞나? 감사. <laughs> 순간 내가 말고 헷갈렸어. 천년성 세이븐, 화염속성 레벨 3, 약성사적 효과 몬스터 공격 200, 수비력 1800인 몬스터입니다. 이 카드가 필드에 묘지로 보내졌을 때 덱에서 연무 이름 붙은 몬스터 한 장을, 아니, 연무라 이름 붙은 마법 함정 카드를, 마법 카드 <laughs> 한 장을 고르고 자신 필드에 세트할 수 있다. 또한 이 카드가 필드에 암행 표시를 존재하는 한 자신 필드에 연무 이름 붙은 마법 함정 카드를 상대는 카드 효과를 파괴되지 않는다. 아, 상대 카드 효과를 파괴되지 않는다. 에이씨, 효과 너무 길어. 오, 점점 뒤로 넘어갔어. <laughs> 제가 염성을 싫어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입니다. 효과가 길어. <laughs> 쓸데없이 길어. 네, 천연석 세이브 같은 경우는 일단 보통 이제 제 덱에 한 장 들어갑니다. 잠양성이기 때문이죠. <laughs> 저게 이제 필드에서 묘지로 보내주면 덱에서 연무 이름부터 마법 함정을 세트할 수 있어요. 네, 거기서 그런 장점이 있는데다가 이제 아민피지를 쓰면 연무가 이제 효과를 파괴 안 되는 게, 네, 효과가 파괴도 안 되고 좋기 때문에 한 장 정도 집어넣습니다만, 네, 두 장까지는 약간 좀 무리가 좀 많다는 거. <laughs> 도로 다크 플레임 함정 카드고요. 아, 몬스터, 어두운 속성이고요. <laughs> 함정 카드 미안하다. <laughs> 내가 미안하다. 아까 두 장 함정 카드 내서 순간 함정 카드 언급하는 바람에 내가 생각 속에서 어두운 속성 레벨 4 악마적 효과 몬스터 공격 1500 수율 0인 몬스터입니다. 어두운 속성, 네, 1번 몬스터 제물 소환할 경우 이 몬스터는 한 장을 두 장까지 제물로 할 수 있다. 네, 기초적인 1500 시리즈죠. 보통 이제 이런 몬스터들이 이제 한 장, 예, 속성별로 이제 한 장에 두 장까지 이제 네, 제물로 바칠 수 있는 몬스터가 많기 때문에 저는 1500 시리즈랍니다. 저게 분명히 다른 이름이 있지만 전 1500, 네, 다른 이름이 있지만 사실 몰라요 그걸. <laughs> 네, 그런다는 거. 도로 코쿤 판테리다. 어순성 레벨 2 야스적 효과 몬스터 공격 800 수력 300이 몬스터입니다. 비대 네오스페이스가 존재할 경우 이 카드를 제물로 바치는 것으로 패 또는 덱에서 네오스페이션 블랙패서를 한 장을 특수소환한다. 코쿤 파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오스페이스, 즉 네오스 덱에 이제 들어가는 덱입니다만 코크는 실전에서 사용하는 게 불가능합니다. 네, 주다이 한정이라는 거. 네, 돌려보세요. 깨달을 겁니다. <laughs> 도로 전화의 잔재 마법카드고요. 네, 통사 마법카드고요. 잠깐만, 여기 그려진 게 누구지? <laughs> 누구지? 뭔가 알 것 같으면서 모르겠어. 제길. <laughs> 서로 필드 외 네, 다른 카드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발동할 수 있다. 자신 묘지에서 물속성 또는 바람속성 몬스터를 선택하고 패 넣는다. 아, 자신 묘지에서 물속성 또는 바람속성 몬스터를 선택하고 패 넣는다. 오. 호. 아, 그래서 저기 가스타랑 그 다음에 저기 뭐지? 낮출 리가 없잖아. 그래. 의식소 안 되기대 물속성이야. 아, 라바. 아, 미치겠네. 네, 그런 카드인데요. <laughs> 아, 언제, 이거는 아까부터 계속 설마 흐렸던 거 아니겠지?
에이, 설마 아닐 거야. <laughs> 더러워. 디귿. 네, 뭐 일단은 이제 물속성, 바람속성을 가질 수 있는, 네, 전화의 전제라는 카드였습니다. 주락 임팩트 함정 카드고요. 자신 필드에 공격력 2500 이상 공룡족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발동할 수 있다. 필드에 있는 카드를 전부 파괴한다. 사스가 주락 임팩트. <laughs> 역시 공룡족이 대단한 겁니다. 주락 임팩트 같은 경우는 이제 공격 2500 이상 공룡족만 있으면 필클을 할 수 있는 정말 대단한 카드입니다. 네, 블랙로즈가 무섭지 않군요. <laughs> 블랙로즈, 저는 이제 주락 임팩트를 발동하겠습니다. 이러면 됩니다. <laughs> 뭐지? 아, 연무야. 연무 창권. 지속 함정 카드입니다. 효과 길어. 이 카드는 main phase 1에만 발동했다. 이 카드는 발동 시에 자신 필드에 야수전사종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한다. 네, 한 장을 선택한다. 이 카드를 발동한 main phase 1회 동안 선택한 몬스터 효과는 무효되고 이 카드의 카드 효과를 받지 않는다. 또한 이 카드가 필드에 존재한 자신 필드에 야수전사족 몬스터 공격력을 300포인트 올린다. 연무창권은 main phase 그때 딱 그 main phase 1회만 발동시키고 그 다음부터 그냥 300 올리는 그런 카드입니다. 네, 뭐 그런다는 거. 네, 그 단어 말고는 없어요. <laughs> 더로 엑시즈 디멘션 스플래시 함정 카드고요. 세트된 이 카드가 게임에서 제외되었을 경우 덱에서 물속성 레벨 8 몬스터 2장을 특수소환할 수 있다. 이 효과로 특수한 몬스터는 공격 선언할 수 없고 이 효과를 무효되어 이 효과는 무효되어 릴리즈 할 수 없다. 아, 나 소환 조건도 더럽게 힘들구만. <laughs> 존나 효과도 까다롭네. 이게 Dimension Splash를 일부러 제가 이제 뭐더라 매크로 키고 사이클론을 파괴시킵니다. 왜냐면 세트된 이 카드가 세트된 이 카드가 이제 게임에서 제외됐을 경우니까요. 한마디로 상대한테 상대한테 이제 파괴되는 게 아닌 자신이 이제 그냥 더블 사이클론 같은 걸 파괴시키면 되는 겁니다만, 네, 소환해봤자 소환은 몬스터 효과도 까다롭고 릴리즈가 안 되니까 그냥 엑시즈 소환을 해야겠네요. <laughs> 뭐 그런 카드였습니다. 더러우. 아, 놔. 극연무 성두 함정 카드고요. 자신 묘지에 연무라는 이름 붙은 마법 함정 카드가 7장이 임에서 <laughs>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. 7장을 게임에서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. 더럽게 많이 제외하네. 자신 묘지에서 염성 이름 붙은 몬스터를 가능한 만큼 특수한다. 오. 그 후 이 효과로 특수한된 몬스터는 몬스터 수까지 덱에서 극연무 성두에 연무 이름 붙은 마법 함정 카드 고르고 필드에 세트할 수 있다. 잠시만, 그러면 덱이 그냥 말살된다는 거잖아. <laughs> 아니, 생각해보자. 천기, 그러니까 천기, 천추, 그 다음에 천기, 천기, 천추, 천선, 천선, 천권, 그 다음에 대충 하나를 뭐라고 하지? 옥충, 그래. 옥충을 이제 전부 다 이제 파괴됐다 칩시다. 성두를 전부 다 제외합니다. 남은 거 청기 한 장, 천추, 천추, 천선, 천선, 옥충, 피드 5장 다 깔면 안 해먹어. 그냥 성도 안 집어넣어. 한번 재밌을 것 같아서 집어넣으려고 했더니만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총 10장을 소개해봤습니다. 네, 목소리 상태는 지금 현재 제가 아주 약을 꼬박꼬박 잘 처먹었더니만, 네, 몸 상태도 너무 이제 괜찮아가지고, 야자빠지 핑계 째려고 했더니만 야자를 못 빼. 아프다는 핑계를 빼려고 했더니만 너무 건강해버렸어. 너무 잘 먹었어, 약을. <laughs> 여러분 이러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저 같은 나쁜 케이스예요. <laughs> 네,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좋아요, 댓글 영상 마칠게요. 오랜만에 이렇게 좀 길게 길게 말하려고 했더니만, 네, 발음이 많이 꼬이네. <laughs> 그럼 끝! 아, 끝하고 말할걸. <laughs>